샬롬, 날마다 말씀따라를 통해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칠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을 본문으로 비판하지 말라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눕니다. 마태복음 오 장부터 칠 장까지는 예수님이 전해주신 산상수훈 말씀입니다. 어떤 사람은 이 말씀을 가르쳐서 천국 시민의 헌장이라 하였고 어떤 이는 진정한 제자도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이고 천국 시민이라면 산상수훈에서 가르쳐주신 말씀을 쫓아서 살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주를 따르는 제자들을 향해 비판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하시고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말 성경에 비판이란 말로 번역된 헬라어 크리노라는 단어는 단순히 비판이나 충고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심판하며 정죄한다는 법적 의미의 말입니다. 이 말씀은 아무런 판단을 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허물을 보고 마치 자신이 재판관이 되어 함부로 정죄하는 것을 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서로를 향해 비판하고 정죄하는 이들을 향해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를 보고 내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고 책망하십니다. 집을 지을 때 기본 구조가 되어 있는 것이 들보이고 티는 여기에 비하면 아주 작은 것에 불과합니다. 서로의 작은 허물과 실수를 용납하지 못하고 비판하고 정죄함으로 서로에게 씻을 수 없는 아픔과 상처를 남게 하는 경우가 우리 가운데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계명들의 기본 구조가 되는 것이 사랑입니다. 위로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나의 몸처럼 사랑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당시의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율법과 계명의 중심이 되는 사랑은 저버린 채 자신들이 정한 작은 세칙 조항을 기준으로 다른 사람을 가차없이 비판하고 정죄하였습니다. 이들을 향해 주님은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먼저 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직 우리를 판단하고 심판하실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비판은 또 다른 비판을 불러오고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눈에 티가 들어갔다고 그냥 후비면 상처만 남게 됩니다. 눈물을 흘려야 씻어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형제의 허물과 약함을 보게 되었을 때 서로를 향해 눈물 흘리며 중보함으로 사랑의 계명을 지켜 행할 뿐 아니라 서로를 치유하고 살리는 성도들이 되길 바랍니다. 오늘의 기도, 먼저 나 자신을 돌아보고 회개함으로 형제를 향한 비판과 정죄로부터 벗어나게 하소서.